안 보여. 아직 기생막, 기생막.
일 층, 일 층!
근데 형이 디퓨저 컷했어.
Nice.
둘,
You located a bomb.
뭐 한강의 디지털 세계를 찾던가 말던가 하더라도 씨씨티비는 부숴줬으면 좋겠어.
영, 영국 소총.
셋.
영국 소총 일 위. 이 위가 애쉬, 삼 위가 파마스. 토마스, 파마스, 파마스.
잘하네, 다들.
아니네, 영국 소총이 낫네.
그냥 내 위치 쏘지 그랬어.
아, 널 구해주고 싶었어.
음, 알아, 이해해. 그냥 나도 잘 못했어.
너 사실 우리 형 유튜브 각 만들어준 거잖아.
Clear야? 사이트?
몰라요.
아니, 카베 좀 당할 때 좀 당황 좀 하지 말고 그냥 아군을 죽여버리든지 뭘 하든지 해.
응, 나, 아니, 동, 어, 뭐지? 동 신문하고 길래 걔 죽이려고 했는데 내가 죽었어.
대안이 바리게이트 부수는 소리 듣고 애가 일어나서 대안이 쏴줘, 쏴주겠지.
Down to one friendly.
무슨 캐릭이었는데.
아, 아이큐. 아, 아이큐래. 그거. 트위치.
바리케이트 부수지 말고 그냥 총을 쐈어야지. 옐핑 찍으면서 브리핑해. 위에, 바로 위에 있다고. 그냥 거기 prefire 해. 그럼 어쩔 수 없어.
One op four remaining.
아, 카베이라지.
그래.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아이고.
아씨. 들어왔네.
응, 그건 그래. 고독.
카카는 뭐라고 그러지? 같은 문에 설치할 수 있어서 좋았어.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그니까.
You have been spotted.
아, 아래 거 부쉈다. 이제 없겠지? 펑.
어,
쟤는 왜 죽은겨?
드론 하나 파괴.
리전 잡았어? 나 드론 희생해서 리전 교환이거든? 모찌 있다.
창현아, 그 들어, 똥구멍에서 들어가는데, 그 카칸 더 어디 있다?
오케이.
You have located a bomb.
아이, 뺏겼네, 또.
뭐야? 대놓고 카메라 보고 있어, 여기서?
그 모찌 제가 유혹하고 있었거든요?
아이고, 그 모찌 말고 나 엘라 잡았네.
오케이.
깜짝이야.
에코도 있나 보네.
형, 형 그거 제가 안 무섰으면은 큰일 났어요.
거기 쭉 push해봐. 쭉 push해봐.
가는 중.
에코 있어. 에코 들어.
형 잠깐만요. 드론. 드론 먼저 보내자.
아니, 클모를 엿다 깔.
내 거?
어어. 아니야, 아니야. 잘하고 있어.
그거, 그거 그 게임 뭐야? 재밌어 보인다.
모찌 찾기 게임이야.
한 명은 뒤 봐야 되는데.
어딨어, 그래서. 내가 볼게, 그럼.
형 뒤 봐줘. 어.
아, 내, 내 쪽으로 나왔다. 내 쪽에 뭐, 나왔을 거 못지.
형, 사이트 안에 진탕 봐, 봐줘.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The defuser is now secured.
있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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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다고?
바로 떨어져.
저 뒤에 봐줘. 있다.
한 명 부상?
어, 부상.
Nice.
어, 어, 있는 거.
사이트 clear다, 그럼.
어, 돌진, 돌진.
아, 가지 마봐. 동 빼봐.
잠깐만, 근데 이거 카판이잖아.
어, 뭐야, 어디야? 아, 저기구나.
Nice.
Good.
아,
Op four eliminated.
나와, 나와.
Loading new magazine!
미안. 야, vertical 할 거면 이 층 같이 먹자. 그냥 정면?
그냥 이 층에 엘라 있어요.
엘라컷, 엘라컷.
Nice.
나, 나 드론, 나 드론으로 어그로
Vertical?
할 거야?
끌고 있어.
응.
아, 다시 열어.
하자, 하자, 하자.
할 거야?
하자, 하자. 올라와, 올라와.
동아, 거기 째기만 해. 죽으면 안 된다.
안 죽어.
아이.
들어갈 생각도 없어. 앞에다가 바리게이트 설치한 다음에.
대안, 대안이도, 대안이도 죽으면 안 된다. 위치 발각했거든? 잠깐만, 캠만 뿌릴 거야. 고, 고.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The defuser is now secured.
아, 씨발.
Planting.
드론, 아, planting?
어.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아, 죽었다.
까비.
아.
아, 저렇게 돌아왔구나. 나 어디 갔나 했-
잠깐만, 드론 좀 굴릴게. 아, 드론 좀 굴릴게.
You have located a bomb.
어, 이렇게 안 맞아, 이거.
아, planting 성공할 수 있었는데,
그, 뭐지, 주방 안에, 뭐지? 주방 안에 뭐지? 그, 에코 숨는 그런 자리 있잖아. 거기.
어, 확인.
위치를, 그 위치를 잘못해가지고 F 누르니까
모찌 컷, 모찌 컷.
Nice.
떨어지더라고. 그것 때문에 좀 떨어가지고 planting 못했어.
우리 나 아직 시간 많으니까 천천히 하자.
나, 아, 계단, sorry. 디퓨저 지키고 있어. 여기. 아, 나 아직 안 죽었거든. 올라온다.
계단이야, 계단. 나 아직 안 죽었어. 올라온다.
Op four last stop standing.
Nice.
그거 캅칸 지하 일 층에서 있어가지고 나 죽었거든? 조심해. 지하, 지하 일 층 쪽 계단 조심해.
디퓨저 하나 지키고 있을 확률이야.
자, 진탕, 진탕.
그냥 사이트 카판도 조심하면서 천천히 밀어봐.
난 밀었어, 이미.
열었다고?
아, 더 가야지.
사이트.
우리 디퓨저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지하 있다, 지하 있다.
더 앞으로 가, 더.
지하 있다, 지하.
자, 브리핑 나왔잖아. 더 앞으로 가.
fifteen seconds left.
형, push해줘.
계단, 계단, 계단 조심하라.
디퓨저 주워야 돼.
ten seconds.
시간 없어. 디퓨저 주워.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눌러.
Five seconds. Bomb defusion initiated.
설치했어.
어, 설했다, 설했다.
Protect the defuser.
아.
디퓨저 째고 있으면 돼.
Down to one friendly.
나가지 말고.
디퓨저.
Nice.
맞았습니다.
까비, 까비.
Op four to disable their defuser.
미라 거울 봐야지.
어디야?
구석.
저 앞에 있잖아, 저 앞에.
저 멀리다. 저 멀리다.
A잖아, A.
한 발 더.
One Op four remaining.
아, 씨발. 어?
아, 아니야, 이거, 이거 매버, 매버
진짜 부서진 김에.
아, 이거 매버릭, 매버릭이야.
때, 어?
Push해, push해, 그냥.
이겼다.
어, 뭐 이겼네.
Defuser located.
Nice, nice.
Disable.
딱 네가 보는 창문이야.
아, 이런. 이 층 한 명 들어왔다.
확인.
계단 볼게.
이 층 히바나.
바리케이트 뚫었어야 돼.
오, 씨발, 왜 안 죽어?
와, 와.
와, 극혐이다.
야, 씨.
이게 왜 안 죽냐, 진짜. 어이가 없네.
미안하다. 형, 이거 뒤에 좀 봐줘.
장난 아니야, 창이야.
프리파이어 한 거야, 그냥.
어.
들어온 거 아니야, 창이야? 여기 머리 보이는 거 아니야?
몰라.
어, 저 머리, 머리네.
알아봤어. 브리핑은 좋았다.
나 못 봤어. 다음, 나중에.
방패 소리가 들려.
아, 이쪽 하나 있는데.
과감하게 아웃풀 해봐도 돼.
아, 있어, 있어. 잘랐어. 온 거 잘랐어.
어.
뒤치기 하나 잘랐어.
어, nice. 이 층에도 하나 있어, 형. 라, 이 층 하나일 거야.
두 명, 두 명.
B 내가 볼게. 어, 있다. 기생방에 하나.
아, 이게 그럼 이 층 기생방 사운드구나.
음.
나 이 층 살짝만.
오케이. 기생방 둘.
하나 컷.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히바나 안 보여.
아, 나도 안 보여. 아직 기생방, 기생방.
일 층, 일 층.
근데 형이 디퓨저 컷했어.
Nice.
뭐야, 이거 있잖아.
Op four eliminated.
어, 일 층이라 그랬잖아.
Mission successful.
이 층에 있었어? 일 층에 있잖아.
이 층에 있었잖아. 이 층에 있었잖아. 계단에서 내려왔는데 나 못 봤어.
뭐야?
아, 형 투명 핵 쓰지 말랬지 내가.
어.
아, sorry, sorry.
위에, 위에, 대양 위에, 위에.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한 대도 안 맞았어.
어, 어, 어.
안 되지! <laughs> 영 레벨을 쏠라고.
아, 나 정말 대한이한테 실망했어.
형, 유튜브가.
솔직히 저기서는 죽을만 했는데.
실망이 아니야.